나노엔텍 차트를 한번 보면은 최대 주주는 여기 이 앞에서 이제 바뀌었어요. 여기서 뭐 A 플러스 SSD 들어와가지고 있었는데 어쨌거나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모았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런 오랜 기간 동안 조금 모였던 부분이 여기서 시세가 폭발이 되면서 아마 로봇 테마주로 엮여서 이렇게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사실상 로봇 테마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증시가 엉망이니까요. 하지만 충분히 이 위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최대 주주가 할 수 있는 노력으로 그 다음에 매출액 시너지 이런 걸로 해봤을 때는 충분히 이것보다는 조금 더 높은 가격대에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게 저희 의견이에요. 그러니까 요 구간대 부근에서 있을 수 있다는 얘기지 이거 이상으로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은 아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 향후에 시너지 가능성을 보더라도 여기 구간대를 한번 그려본다라고 하면은 뒤쪽에 요런 구간들, 요 부분 때는 지금 충분히 맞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회사 자체가 사실상 어떠한 뭐 그 나노 체외 진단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, 의료 기대감 때문에 엄청나게 올라갔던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변동폭이 있었던 부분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은 건데, 실제로 이런 차트가 나올 때 저는 이런 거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괜찮다라고 얘기했던 거, 실제로 자본력이 있는 A 플러스 에셋이 들어왔고 그로 인해서 창출될 수 있는 시너지가 분명히 있다라는 게 중요한 부분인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추가적인 물타기를 하다기보다는 조금 회사의 매출액을 보시면서 시간을 좀 투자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이까지 급하게 올라가겠다 이런 것들은 절대로 아니니까요. 여러분들 이런 종목은 최대한 하지 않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뒤로 돌려보면은 와, 어마어마하죠. 그죠? 한 번도 이 가격대를 온 적이 없더라. 이 구간대에 밀려있는 사람은 지금 뭐 10년 넘게, 한 20년 넘게 고통 속에서 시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쨌든 최대주주가 바뀌었다는 거, 이 회사는 긍정적으로 보는 게 진짜 확실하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이제 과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시간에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. 이런 것들이 한 100만원짜리 종목이죠. 그죠? 한 5천원대에 사가지고 100만원 정도 투자해가지고 떨어지면 그냥 없는 셈 치고 묻어두면은 나중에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아닌가라는 생각 듭니다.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